8월 17일 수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25장 39절에서 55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25장 39절에서 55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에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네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네 종은 남녀를 막론하고 네 사방 이방인 중에서 취할지니 남녀 종은 이런 자 중에서 사올 것이며 또 너희 중에 거류하는 동거인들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룬 자들 중에서도 그리할 수 있은즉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지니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삼으려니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피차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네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속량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속량하거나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속량하거나 그의 가족 중 그의 살부치 중에서 그를 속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속량하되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희년까지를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라서 그 몸의 값을 정할 때에 그 사람을 섬긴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라. 만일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속량하는 값을 그 사람에게 도로 주고 만일 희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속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도로 줄지며 주인은 그를 매년에 삯꾼과 같이 여기고 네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그가 이같이 속량되지 못하면 희년에 이르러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어제 말씀을 통해서 땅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말씀 역시 사람에 대한 소유권도 하나님께 있다고 말씀합니다.
땅을 만드신 하나님께 땅의 소유권이 있듯 사람을 만드신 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에 대한 소유권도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우선 이스라엘 사람들을 살펴보면 이들은 이집트에서 종, 노예로 살아가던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내서 자유인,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삼아 주셨기 때문에 이들은 당연히 하나님의 소유이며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 간에 서로가 서로에게 주인이 되고 종이 될 이유도 없고 그렇게 할 자격도 없는 겁니다. 이를 확대하여 적용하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피부색이나 인종이나 언어나 외모나 신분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고귀한 존재들입니다. 인간의 역사 속에서 정복자와 피정복자, 가진 자와 없는 자, 또는 고착화된 신분제도 하에서 출생에 따라 정해지는 신분이 존재하고는 있죠. 그러나 그렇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소중한 생명입니다. 생명의 가치가 동일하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 위에 사람이 군림하고 신분에 따라 그 생명의 가치가 달라진다는 것은 생명을 주신 하나님에 대한 모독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인간의 역사 속에 종과 노예, 머슴 같은 그런 좀 아래에 해당하는 신분이 있고, 또 계급적으로 보면 우리도 구한말까지 사농공상, 그러니까 양반, 평민, 노비라는 신분제도가 엄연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아시는 것처럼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프리카에서 흑인들을 붙잡아다가 오랫동안 노예로 부려먹기도 했죠. 그리고 지금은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고 말은 하지만 여전히 현실 속에서는 인종과 신분과 국적에 따른 차별이 엄연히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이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인간의 욕심으로 인해 빚어진 결과를 묵인하고 계신 것으로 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래 꿈꾸신 세상은 모든 사람이 서로 사랑하며 서로 존중하며 더불어 살아가는 평화로운 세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탐욕이 정도를 지나쳐서 결국 정복전쟁을 통해서 남의 것을 빼앗고 패자들을 끌어다가 노예로 삼기도 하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결국 자신의 몸을 노예로 스스로 팔기도 하고, 어쨌든 굶어 죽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시간이 흐르면서 신분제도로 고착화된 겁니다. 이런 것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우 가나안 땅에 들어간 뒤에 똑같이 토지를 분배받고 동일한 조건에 출발했지만 각 사람의 노력과 지혜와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빈부격차가 발생했을 것이고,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누군가는 엄청난 부를 쌓았겠지만 누군가는 더 가난해져서 결국 땅을 팔아야 될 정도가 되었고, 이게 더 심해지면 몸까지 팔아야만 겨우 살 수 있는 최악의 상황에까지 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누군가는 가난하여 결국 빚 때문에 채주에게 몸이 팔려서 종이 되는 경우 그와 가장 가까운 친척이 그를 위해 부채를 갚아주고 자유로운 신분을 만들어주는 속량을 행하라는 것과, 만약 속량할 친척이 없다면 희년까지 기다려서 희년이 되면 희년의 선포를 통하여 다시 신분과 자유를 회복할 수 있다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엘 제도와 희년 제도를 통하여 신분을 회복하고 자유를 되찾도록 하시는 이 명령의 궁극적인 지향점은 결국 우리 주님 예수께 도달합니다. 우리의 진정한 구속자가 되시는 온전한 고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의 값, 그러니까 죄의 종이 되어 영원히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과 피를 흘리셔서 우리의 죄의 값을 대신 갚아주시고, 그리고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고엘 되심을 통하여 죄의 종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을 대하듯 사랑과 존귀함으로 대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대하는 상대방 속에 하나님의 존귀한 형상이 들어있기에 하나님 대하듯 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면 그것이 곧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상급으로 쌓이게 될 것입니다. 또 그런 우리를 하나님도 존중해 주시기에 우리의 삶은 더욱 아름답고 복되고 우리 공동체는 더욱 건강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아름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똑같이 소중하고 존귀한 하나님 형상을 닮은 존재임을 기억하며 군림하거나 천대하거나 그렇게 무시하거나 하는 대신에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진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대하듯 이웃들을 대하고 다른 이들을 섬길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